강아지가 사료 달라고 할 때 절대 주면 안 되는 이유. 이 라인은 다이어트 중이에요. 비만 확률 이백 퍼센트 상승. 한 끼 더가 쌓이면 관절병, 당뇨 유발. 간식 용돈 하루 권량의 십 퍼센트만 줘야. 오 킬로그램 강아지 기준 삼십 지 이하. 이내 눈빛에 무너지는 당신. 훈련 붕괴. 짖으면 준다 학습 무분별한 요구 시작. 식탐 과다. 인간 음식 탐하면 알러지, 췌장염 위험. 삼 위험한 간식 리스트. 초콜릿, 포도, 양파 소량으로도 사망 가능. 소고기 적히 구십구 퍼센트가 인공 첨가제 과다. 사 현명한 간식 주는 법. 훈련 보상용으로만 앉아 잘했어. 간식 일 조각. 야채 스틱 활용. 당근 오이로 칼로리 영 만족감. 결과 비교. 매일 주는 집 vs 규칙적인 집. 일 년 후 건강검진 때 혈당 수치 이 배 차이. 잠깐! 지금 구독해서 더 좋은 정보 하나 가져가세요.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